오늘은 우리 마음 깊숙이 닿는 주제인 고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많은 사람들이 더 큰 목적을 느끼면서도 이렇게 강렬한 고립감을 경험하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모순적으로 들리죠? 특별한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지지할 사람이 없거나 아무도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고 때로는 몇몇 사람들이 멀어지는 것을 느끼는 것 말이죠. 하지만 만약 제가 이 고독의 감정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이 고독감이 여러분의 삶을 위한 더 큰 계획의 일환일지도 모른다고요? 오늘 우리는 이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고독은 여러분의 목적, 에너지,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과 직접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가끔 여러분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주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느끼는 경험이 있지 않으셨나요? 혹은 갑자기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은요? 이러한 경험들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더 큰 무언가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게 되면 가장 외로운 순간에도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변화를 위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고독의 순간들을 어떻게 다루고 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지지하고 개별적인 여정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아요. 여러분의 빛, 여러분의 에너지는 정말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그것은 다른 어떤 것과도 다르며 강력하고 독특하기 때문에 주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완전히 어두운 방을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아주 강한 빛이 켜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더 잘 볼 수 있어서 기뻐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빛이 자신이 보고 싶지 않았던 것들을 드러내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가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장소에 들어가거나 누군가와 상호작용할 때 여러분의 존재는 결코 간과되지 않습니다. 사실 그것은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해방감을 느끼며 드디어 무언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어렵거나 심지어 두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숨기고 싶었던 부분을 마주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누군가가 여러분에게서 멀어졌던 경험이 있나요? 혹은 평범한 대화가 갑자기 긴장감이 돌게 된 적은요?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에너지가 너무 강력해서 주변 사람들이 자신이 피하고 싶었던 것들을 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발생할 때 그들은 여러분이 아닌 자신의 어려움과 불안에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빛이 그들에게 그들의 그림자, 두려움 혹은 숨겨진 아픔을 마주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빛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물입니다. 비록 때때로 그것이 몇몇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진정으로 여러분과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적절한 시기에 다가올 수 있도록 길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거울 역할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모든 사람이 거울 속에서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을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그 거울이 우리가 숨기고 싶었던 것들을 보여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 근처에 있을 때 여러분의 에너지는 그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는 부분을 비추게 됩니다. 그 부분은 잊혀졌거나 잘 해결되지 않은 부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빛이 너무 진솔하기 때문에 그들이 직면하기 힘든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상처나 어려운 감정을 지닌 누군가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과 가까이 있을 때 그 사람 안에 무언가가 변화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말이죠. 여러분의 에너지가 마치 눌려있던 감정을 깨우는 버튼을 활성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것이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 과정이 아프게 느껴질 수 있으며 그들은 그들이 마주해야 할 것을 피하기 위해 여러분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더 쉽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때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이 갑자기 멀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어떤 사람들은 더 깊고 진솔한 대화를 피하고 가벼운 주제로 이야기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싫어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여러분의 빛이 그들이 느끼게 하는 것에서 도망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는 변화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사람이 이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나 이것이 여러분이 변하거나 여러분의 빛을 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계속해서 여러분 자신을 유지하세요. 그 적절한 순간이 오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 사람들은 여러분의 존재와 긍정적인 영향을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멀어진 사람들은 나중에 그들이 마주해야 할 것을 준비하게 되었을 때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을 아셨나요? 이는 여러분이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여러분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흔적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마치 여러분이 씨앗을 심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자라서 변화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 동안 여러분에게는 힘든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멀어지거나 여러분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준다는 것을 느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여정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고독의 순간들이 처벌이 아니라 준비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이별과 고립감은 사실 여러분이 내면을 바라보고 진정한 자신과 재연결할 기회입니다. 고독은 비록 힘들게 느껴질지라도 우주가 여러분에게 주는 초대입니다. 이건 당신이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상처를 치유하며 진정한 자신을 기억할 시간이에요. 우리가 일상에서의 소음, 사람들의 의견, 책임감 또는 심지어 방해 요소에 둘러싸여 있을 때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고독 속에서는 우리가 반성하고 자신을 재발견할 수 있는 필요한 침묵이 생겨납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내면의 화해를 두려워하여 혼자 있는 것을 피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래된 상처, 우리를 제한하는 믿음, 아직 극복하지 못한 아픔과 마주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마주하기로 결정할 때 내 안에 있는 힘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고통을 극복하거나 도전을 배움으로 변화시킬 때마다 우리는 더 강하고 지혜로워집니다. 이 고독의 순간들을 내면의 작업실로 생각해 보세요. 그곳은 당신이 더 이상 짊어질 필요가 없는 것들을 제거하고 진정한 본질을 발견하는 공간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명확성을 얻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자신을 더 잘 알게 될수록 외부 세계를 대처할 준비가 더 잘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당신을 아프게 하거나 자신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키던 것들이 당신에게 더 이상 힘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외부의 승인 없이도 괜찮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 자신과 우주와의 연결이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물론 고독이 항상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떤 날에는 왜 혼자일까? 왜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 왜 사람들이 멀어지는 걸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들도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외부 세계가 모든 답을 줄 것을 기다리는 대신 당신 안에서 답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고독은 짐이 아니라 성장하고 강해지며 다가올 모든 것에 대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받아들이면 가장 조용한 순간에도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독이 가져다 주는 것 중 하나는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아픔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 과정이 힘들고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이 고통은 치유를 시작하라는 초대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처에 맞서기로 결정할 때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 상처는 더 이상 당신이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니라 중요한 교훈과 지혜, 힘으로 변하게 됩니다. 각 상처와 당신이 거부당하거나 이해받지 못했던 순간은 귀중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얼마나 도전적이었든 간에 당신이 자신을 더 잘 알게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내면을 바라보는 과정에서 당신이 인식하는 것은 당신의 힘은 문제의 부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각 문제를 극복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우는 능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큰 여정으로 생각해 보세요. 길 위의 각 장애물은 목적이 있습니다. 고통을 배움으로 변화시킬 때마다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본질을 더욱 명확하게 형성하며 당신이 단순히 어려움을 겪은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 성장하고 꽃을 피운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상처를 힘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당신이 겪은 트라우마가 당신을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이야기의 일부이지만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지 않습니다. 상처에 맞서고 치유를 허락할 때 그것들은 더 이상 당신을 끌어내리는 것이 아닌 당신이 성장하도록 돕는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느꼈던 거부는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독의 순간은 당신이 혼자여도 앞으로 나아갈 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힘을 지니게 되면 당신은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됩니다. 이전에는 당신을 이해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당신이 얼마나 변화하고 성장했는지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멀어졌던 사람들 중 일부는 당신의 변화를 통해 감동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아름다운 것은 당신이 강해질수록 진정한 당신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죠. 이 과정은 물론 빠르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리며 이는 정상적인 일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더 잘 알기 위해 그리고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 내딛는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가 보다 균형 잡히고 충만한 삶을 향한 발걸음입니다. 지금은 혼자 걷고 있다고 느끼더라도 이 모든 것이 당신을 더 큰 무언가로 준비시켜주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당신이 고통을 배움과 힘으로 변화시키기 시작할 때 매우 아름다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전에는 힘들었던 고독이 이제 중요한 준비의 순간으로 드러납니다. 마치 우주가 모든 것을 정리하여 새로운 관계를 위한 공간을 마련하는 것처럼 더 건강하고 진정으로 당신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관계가 열릴 것입니다. 이 고독의 기간 동안 당신은 자신을 보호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경계를 설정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당신은 관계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정, 사랑 또는 심지어 가족 관계에서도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자신이 받을 만한 것보다 적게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함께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과 진정한 것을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신이 자신과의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고독은 당신에게 자신을 더 잘 알고 무엇이 중요한지, 당신의 가치와 필요가 무엇인지 발견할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이 수준의 명확성에 도달했을 때 당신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자연스럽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관계는 힘들이지 않고 이루어지며 그들은 당신의 진정한 모습과 조화를 이룹니다. 그들은 당신의 빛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당신의 에너지를 위협으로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그것을 특별하고 영감을 주는 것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각자의 성장과 치유의 여정을 살아가고 있으며 당신을 만났을 때 동행자를 인식하게 됩니다. 그들은 진정한 경험을 나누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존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혼자 보낸 시간이 당신에게 관계의 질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중요하고 당신이 최고의 자신이 되는 데 도움을 주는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연결은 존중과 상호 교류, 진정한 파트너십에 기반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깊은 유대 관계는 항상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며 이는 괜찮습니다. 우주에는 고유한 리듬이 있으며 배움의 일부는 이 과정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자기 자신을 위해 노력하는 동안 당신을 위한 것들은 준비되고 있습니다. 적절한 순간에 이러한 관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마침내 이러한 연결이 도착하면 당신은 고독의 시간이 같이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갑자기 당신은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들로 둘러싸이게 되고 그들은 당신의 빛을 더욱 확장하고 성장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모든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고립과 자기 발견의 과정을 거치면서 특별한 무언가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신성과 더 깊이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외부의 방해를 내려놓고 내면의 상처를 치유함으로써 더 큰 힘의 존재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힘은 당신을 인도하고 지탱해주며 부드럽게 당신에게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연결은 단순한 위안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변형적인 에너지입니다.
모든 도전과 고독, 교훈은 목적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아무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힘든 순간조차도 당신을 지금 이곳 있어야 할 곳으로 이끌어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은 주변에서 작은 신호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는 꿈속의 답변처럼 보이거나 갑자기 떠오르는 직감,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와 같은 예기치 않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메시지와 같으며 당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우주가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신성과의 연결은 당신의 믿음을 키워줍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믿음이 아니라 삶에 대한 깊은 신뢰와 자연스러운 흐름, 모든 일이 적절한 순간에 일어난다는 믿음을 포함합니다. 이 믿음은 당신이 자신과 당신의 결정, 앞으로 올 일들에 대해 신뢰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신뢰와 함께 당신은 자신의 목적에 대한 더 많은 명확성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당신은 특별한 무언가를 위해 여기에 있다는 느낌을 이미 받았을 것입니다. 그 느낌은 당신이 본연의 본질과 더 큰 힘과 연결될수록 더욱 강해집니다. 당신의 목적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힘을 발견하도록 돕거나 치유를 가져오거나 영감을 전파하거나 단순히 진정한 모습으로 살아가며 용기와 회복력의 본보기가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목적이 어떻게 나타나든 진정한 것은 당신이 더 큰 힘의 반영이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존재가 됩니다. 도전과 고독으로 시작된 이 여정은 이제 더 큰 무언가로 변모합니다. 빛과 영감을 주는 길로 당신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길입니다. 이 여정의 이 시점에서 이전에 무겁게 느껴졌던 고독은 진정한 선물로 드러납니다. 그것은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어 주었고 이러한 깊은 연결과 명확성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도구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신성과의 새롭게 연결된 관계와 당신의 삶을 인도하는 목적의 확신이 생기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변화합니다. 내부의 빛이 자라기 시작하며 당신 자신의 길뿐만 아니라 당신과 마주치는 모든 이의 길도 밝히게 됩니다. 당신은 고통을 배움으로, 고독을 힘으로 변모시키면서 변화를 영감을 줄 수 있는 존재로 변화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더 이상 단순한 불편이나 도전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동기를 부여하는 등대가 됩니다. 당신이 한마디도 하지 않고 큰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당신의 진정성이 변화를 위한 주된 도구가 됩니다.
당신은 삶의 폭풍을 극복하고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며 진정한 자신과 연결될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이 새로운 에너지는 자연스럽고 강력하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당신 주변의 사람들은 이유를 모른 채 당신에게 끌릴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이 전달하는 평온함, 당신의 말에 담긴 확신 또는 당신에게서 나오는 평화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종종 단순히 당신이 누구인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들이 자신의 치유와 성장의 여정을 시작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이 변혁은 당신의 가까운 사람들을 넘어 확산됩니다. 당신의 선택, 행동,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은 더 높은 에너지를 발산하며 당신이 상상할 수 없는 범위로 퍼져나갑니다. 마치 도미노 효과처럼 당신이 사랑, 지혜 또는 연민으로 행동할 때마다 변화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이러한 씨앗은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꽃을 피우며 당신이 상상하지 못한 사람들과 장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가장 아름다운 점은 주변 세상을 돕는 동시에 당신도 계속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각 상호작용, 각 친절한 행동이나 의미 있는 교류는 당신의 배움을 강화하고 당신의 진화를 가속화합니다. 우주가 매일매일 당신에게 보여주는 것처럼 최선을 나누면 나 자신이 더 많은 것을 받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감사의 형태로, 새로운 기회의 형태로, 아니면 평화롭고 충만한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 여정이 완벽함에 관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전히 힘든 날도 있고 의심의 순간도 있으며 너무 큰 도전이 다가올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각 어려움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그 특별하고 강력한 에너지가 힘든 날에도 불구하고 당신과 세상의 선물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 당신의 여정에서 중요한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고독과 지금까지 직면한 모든 도전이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다가올 것을 위한 준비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고 더 잘 준비가 되어 갔습니다. 이제 그 새로워진 자신감으로 어떤 일이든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변화를 이루는 가장 아름다운 점은 당신이 도전을 다르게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당신을 마비시켰던 두려움과 불안은 이제 성장의 기회로 인식됩니다. 당신은 힘든 경험마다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자신 안에 가지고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이제 당신은 새로운 사고방식으로 장애물에 맞서고 있습니다. 절망하는 대신 당신은 이미 극복해온 모든 것을 떠올리며 이전에 극복했던 것처럼 지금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당신은 도전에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용기를 가지고 맞서며 각 어려움이 더 성장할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자신감은 경험뿐만 아니라 당신의 본질과의 강한 연결에서도 비롯됩니다. 당신은 신성과 삶의 목적에 부합하고 있으며 이는 당신에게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는 안정감을 줍니다. 당신은 더 큰 힘에 의해 인도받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이 도전을 덜 두렵게 만들어줍니다. 장애물의 크기와 상관없이 이제 당신은 용기와 명확함으로 그것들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이해합니다. 당신이 더 많이 배울수록 더욱 지혜로워집니다. 새로운 도전은 더 차분하게, 더 명확한 이해로 다가옵니다. 과거에 괴롭혔던 두려움들은 이제 더 차분하게 이해됩니다. 당신은 인생의 흐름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때로는 원하는 순간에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그 순간이 올바른 시점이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제 당신은 각 어려움이 장애물이 아니라 당신의 길의 일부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각 도전은 당신이 가장 강하고 지혜로우며 균형 잡힌 사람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과거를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의미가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모든 걸음, 모든 고독의 순간, 모든 변혁이 당신이 있어야 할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여정을 계속하면서 도전은 당신을 향한 것이 아니며 오히려 당신의 성장의 동반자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당신이 진정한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의 역사에서 얻은 모든 지혜를 가지고 어떤 일이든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 안에 존재하는 놀라운 힘입니다. 계속 발전하고 도전을 용기와 목적을 가지고 맞서고 싶다면 이 여정은 오롯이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이 내딛는 각 걸음은 당신의 가장 완전하고 빛나는 모습에 점점 더 가까워지게 할 것입니다. 이 여정에서 당신은 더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고 신성과의 연결을 강화하며 주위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준비됩니다. 지금까지 겪은 모든 경험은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당신을 더 강하게, 더 지혜롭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준비시켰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고 믿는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세요. 그리고 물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어 다음 동영상을 놓치지 마세요.